MI의 정의, 언스테이블 엔자이나 엔스테미, 스테미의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큐투마이오카디아임팩션이란 용어는 마이오카디얼 네크로시스에 대한 에비던스가 있다는 조건하에 RS 기준 중 하나를 만족시킬 때 마이오카디얼 임팩션이라 진단할 수 있습니다. 카디악 바이오마커의 상승 감소. 카디악 바이오마커로는 카디악트로포닌이 선호됩니다. 심근허혈로 추정되는 증상이 동반된 심장사 그리고 새로운 LBBB의 허혈성 심전도 변화를 보이는 경우 PCI-related MI는 카디악트로포닌 값이 처음에 정상이었던 환자에서 증가하거나 카디악트로포닌 값이 20% 이상 상승한 경우 심근경색과 연관된 스탠트 혈전이 심근허혈의 상황에서 CAG 혹은 부검으로 발견된 경우 그리고 카디악바이오마커의 상승 감소가 있어야 합니다. 케비지 릴레이티드 MI는 카디아트로폰이니 처음에 정상이었던 환자에서 카디아 바이오 마커가 증가할 때 정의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어큐트 코로너리 신드롬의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큐트 코로너리 신드롬은 ST 엘레베이션이 있냐 없냐에 따라 있으면 스템이 없으면 논 ST 엘레베이션 어큐트 코로나리 신드롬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. 논 에스티 세그먼트 엘레베이션 어큐트 코로나리 신드롬은 카디악 트로포닌 I 또는 카디악 트로포닌 T의 상승, CKMB와 같은 카디악 엔자임이 상승했으면 엔스테미, 그리고 없으면 언스테이블 엔자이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.